울릉도가 가지고 있는 이 농업유산의 가치? 그게 뭐가 있을까? 뭘까요? 그게?
그 애환을 가지고 살아왔던 이 토백이들이 살아오면서의 그 수많은 그 경험과 그 산과 바다 어우러진 이곳에서 자기들만의 그 노하우를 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대체 작물도 스스로 개발해서 환경에 적응한 농민들의 눈이 많이 오는 대로, 태풍이 부는 대로, 겨우 지나서 봄에 눈 속에서 가장 먼저 오는 명예, 그걸 채취해서 뭐 가루나 이런 거 가지고 범벅을 만들어서 계속 그걸로 먹고 이제 그 봄 보림 날 때까지 연명하기도 하고, 생산되는 뭐 야생 우리 그 이런 풀들과 그걸로 목숨을 이어가는 지혜와 이런 것들이 저는 그 농업유산의 기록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모래랭이 없으면 농사 못합니다. 복합비료를 우리가 치게 되면 그 한꺼번에 한 50포석 이래 치는데 지게로가 옛날 같으면 빈달밭에 경사도 있는데 뭐 못하죠.
우리 어릴 때는 여기 강원도 농사와 똑같았어요. 감자, 강냉이 이거 위주로 이제 농사를 지었거든, 옛날에는. 그래도 의식주를 이걸 해결을 못 해갖고 죽을 끓여 먹고 옛날에는 참 어려웠어요. 어렵지만 지금 그 후에는 이제 농사가 또 바뀌었거든.
예전에는 다랑이 논 다 있었죠.
네,
뭐 전부 여기는 땅이 안 넓으니까 다랑이 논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 천궁 재배하면서 논을 다 지었죠. 왜냐하면 그 소득이 상당히 높으니까. 예.
감자 옥수수 하다가 뭐 그전에는 또 뭘 했는지 모르지, 뭐 약초 같은 거 들어 했을 거라. 그런데 이제 그거 다 변하고는 이제 천궁 농사 매년 지었지 싶다. 한 10년 넘게 지었는가 모르겠어요. 그리 짓다가 그것도 또 땅이 지기로 다 빼고 하니 안 돼가 그질로 또 더덕 농사를 많이 지었어요. 지우다가 또 더덕도 뭐 이제 뭐 시원찮고 하니 명이로 또 이제 요즘은 많이 숨고.
그 당시에 이제 명이 딴 사람 숨기기 전에 이제 전부 다 산에서 캐다 옮겨가 씨 뿌리고 이제 씨 받아서 씨 뿌려가지고 이렇게 다 했는 거예요.
그전에는 <clears throat> 80km를 저 도로 있는데 저어서 요 소로길이 있어요.
네.
짊어지고 올라와가지고 먹고 사는 게 살 같은 거 보리살. <laughs> 경사가 이랬기 때문에 짊어지고 코가 이 땅에 대일락합니다.
아.
<laughs> 경사가 있어.
우리 어릴 때 보면 아버지를 불러라. 예, 식사하러 오시라고. 그런 이제 어머니가 같이 식사하시고 저희들은 학교로 가고 두 분이 이제 해가 떨어질 때까지 이제 밭에서 이제 김을 매는 거죠. 밭을 매는 거죠. 예. 참 고생 많이 하셨죠. 예. 나이 잡수니까 다 다리가 벌어지는 거라. 밭에서 원체 집게 다리를 내가지고 농사를 짓다 보니까, 예, 예. 진짜 그렇게 생각하면은 참 눈물이 나지. <laughs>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예, 여기가 제일 높은 산 꼭대기입니다. 아, 여기 앉아, 여 취나물로 하다가 앉아 워낙 오래되는, 오랫동안 하니까 잘 안 돼요. 그래가 이제 더덕을 바꿔가 더덕을 앉아 저 갈아놓고, 저 밑에도 앉아 또 앉아 올 봄에 앉아 또 더덕을 갈아놓고.
아, 온 거예요?
여기는 항상 울릉도에는 육지에 비할 것 같으면 식물이라 하는 식물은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잘 됩니다. 나무 종류고 뭐 나물 종류고 뭐 아무끼라도 식물 종류는 다 잘 돼요, 울릉도에.
그 가을 되면은 이거 칡, 뭐 이렇게 산에 나는 풀, 칡 이런 걸 부죽갱이 대가 제법 크거든요.
네. 네. 네.
큰 거는 이면서 된다고. 그거를
잘라가지고.
잘라가지고 거기 가면 센터에 가면은 센터에 가 공급을 해주는 센터에서 그걸 수매를 해가지고 사료를 만들어요.
네. 네네.
우리 소 사료를 만들어요, 거기서. 그거 만들어가지고 농가에서 농가 보급을 하죠.
농가에 보급하는 거예요?
명이라는 거 옛날에 그 보릿고개 때 명을 이었다고 해가 명이라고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아무리 밟아도 안 죽어요. 그만큼 명이 질긴 놈이에요. 줄기를 이제 저희들 어릴 때는 구워서도 먹고, 그 이제 명이 범벅 밥 이제 옥수수 이제 좀 넣어갖고 범벅 해갖고 이렇게 이제 죽같이 해갖고 먹고, 그래서 이제 명을 이었다. 이제 옥수수하고 부족하니까 이제 이거를 대신 이제 많이 이제 해가 굉장히 덜큰하게 맛이 좋아요.
옛날에 우리가 보리타작하고 뭐 이럴 때 여기는 바다 가운데 있지만 생선이 귀하거든요. 그럼 맨날 그 이제 손님 오고 뭐 이럴 때 보리타작하고 이럴 때 삼나물을 가지고 회를 삼나물 회라 그러면서 늘 해먹는 기억이 나더라고. 아, 이거를 가지고 상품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그래가 이제 한번 상품을 해서 이제 냈는 거라. 그래가 이제 삼나물 회가 탄생이 되고, 그거를 통해 가지고 농사 여기 삼나물이 이제 곳곳에 내가 이제 삼나물을 하니까 요 가게 몇 군데 있어가, 야, 삼나물 가지고 회를 이름을 삼나물 회로 붙이고 그래 하니까 인기가 좋으니까 너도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다들 그래가 시작이 돼 가지고 그 메뉴 하나 개발하는 걸 통해 가지고 그 농사 지었는 판로가 완전 진짜 그 일에 큰 일을 했다 싶어요.
아, 이거 우리 옛날에 토종의 차예요. 원래는 이게 우리나라의 토종차인데 이게 수국과의 차예요. 수국과 나무인데 그건 일반 사람들 수국과라 하니까 일반 수국도 차로 일반 수국 큰 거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꽃으로 하죠. 이거는 꽃은 비슷하게 닮았어요. 닮았는데 요 찻잎을 다 따서 이거는 뭐 다른 차 같이 덮거나 찌거나 이러면 안 돼요. 얘는 다 이렇게 비벼 가지고 이렇게 진이 나잖아요. 나면 그거를 또 발효 시켜요. 해갖고 해도 갑자기 햇빛에 말르기는 아마 그늘에서 그렇게 해갖고 말리는 차인데 이 단맛이 설탕의 1000배의 단맛이 나요.
가지고 육지에 나와가지고 그 농가에 시군 그런데 센터에 가서 그 농협 계통에 대해서 잘된 부분 그런데 견학도 하고 하는 거 실습도 한번 하고 교육도 받고.
그 이제 앞으로 농업도 울릉도 농업도 앞으로는 어업이 줄어들고 관광을 위주로 많이 가니까 앞으로는 관광하고 농업하고 같이 가는 그런 이제 시대가 와야 됩니다.
농심이라는 거는 아까 아직 때가 묻었다. 저는 그걸 많이 느껴요, 여기 분들은. 아마 방관하지는 않을 겁니다. 이게.
네.
예, 그 속에 뛰어드는 거지, 구경하는 그런 구경꾼은 안 될 겁니다.
뭐 유기농이란 건 별게 있습니까? 약 안 치고 그런 걸 끼어가 주면 되는데 맨 한 가지 아닙니까? 유기농이 자연농이라요, 사실은.
자연농.
예.
네네.
예. 그게 세계유산 올만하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우리 것을 토종을 지키고 또 가꾸고 멸종위기에 있는 거 이런 거 발굴하고 해서 농업을 지키는 게 앞으로는 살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늘 이곳에는 우리 울릉군 우리 과학영농 실증 시범포입니다. 이는 지금 현재 60가지 품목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 60가지 품목 중에는 울릉도에 자생하거나 또 이 농사 짓고 있는 산채를 비롯해서 또 우리가 경계 수종을 갖다가 개발할 수 있는 어떤 여건, 또 농산물 가공 소재로 이용될 수 있는 작물, 여러 가지 형태를 가지고 지금 연구하고 시범 재배하고 있습니다.
농민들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해야 될 일이 많아졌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그 앞에서 언급했다시피 이제 뭐 공항실에다든가 이렇게 좀 뭐라 그러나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걸 대비해 갖고 저희들 또 나름대로 그 농업을 편하게 하면서 좀 이렇게 고소득으로 농민들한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야 안 되겠나 싶은 그런 숙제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